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숨결로 아침을 열게 하시고 주의 말씀과 찬양으로 영혼을 채우게 하시니 이 모든 시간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겸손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며 종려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감사하며 찬양을 올려드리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자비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며 저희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저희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행하지 못하고 세상 일에 더 열심을 내며 세상에서 죄에게 종노릇할 때가 많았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도 어린 나귀를 타시고 겸손의 왕으로 오셨는데 수시로 교만의 늪에 빠져 죄인된 모습으로 살았음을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유월절 어린 양이신 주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 예루살렘에 입성한 일을 기억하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극진하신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대속의 십자가를 그려보며 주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지체인 우리도 스스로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 천국 복음의 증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번 주 고난주간 동안 말과 생각과 행동을 조심하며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경건하게 보내게 인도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되며 기도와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세상에 소망 없는 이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상의 어두움 가운데 생명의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겸손히 서로를 섬기고 돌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우리 주님의 뒤를 따라 더욱 낮아지고 서로를 높이게 하옵소서. 내일부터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이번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보여주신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깊이 생각하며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 아침 십자가를 향한 주님의 걸음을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고난이 저희에게 생명이 되었음을 다시금 깨닫고 감사와 감격으로 이 한 주간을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 마음이 열리고 말씀을 통해 삶의 방향이 새로워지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위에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심령을 살리고 가정을 회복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지치고 피곤한 우리가 말씀 속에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혼란한 우리 마음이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주님께 아름다운 목소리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보이지 않게 수고하며 헌신하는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십자가 보혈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인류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동안 주님께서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시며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오늘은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희생제물 되게 하심으로 죄인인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누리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감사하며 찬양을 올려드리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자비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야 했지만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였습니다. 믿음이 연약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행하지 못하고 세상 일에 더 열심을 내며 세상에서 죄에게 종노릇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유월절 어린 양이신 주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 예루살렘에 입성한 일을 기억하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극진하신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지체인 저희들도 스스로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 천국 복음의 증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번 고난 주간 동안 말과 생각과 행동을 조심하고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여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경건하게 보내게 인도하옵소서.
사순절이 지나면 부활의 아침이 오듯 우리의 삶도 십자가의 길을 지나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어떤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신뢰하며 승리의 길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겸손히 서로를 섬기고 돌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우리 주님의 뒤를 따라 더욱 낮아지고 서로를 높이게 하옵소서. 거룩한 성도의 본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바로 세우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뜨거운 열정으로 복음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 이 지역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제 고난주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보여주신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깊이 생각하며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 아침 주님을 만나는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마지막 시간을 기꺼이 희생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놀라운 사랑을 깨닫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겸손과 순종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이웃을 섬기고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오늘 단위에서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히시어 전하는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능력과 감동으로 우리 모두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치고 피곤한 우리가 말씀 속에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혼란한 우리 마음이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목소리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며 충성하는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악한 영들을 십자가의 권세로 물리쳐 주셔서 오직 주님만이 주인 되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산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주장하여 주셔서 마치는 시간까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